안녕하세요. 진실을 전하는 채널 올바른 TV입니다. 대통령이 직접 정치인 체포를 지시했다. 헌법재판소에서 터진 충격 증언. 홍준표 폭발하다. 믿을 수 없는 말 직격탄. 윤석열 대통령이 123 비상계엄 당시 직접 정치인 체포를 지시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홍준표는 이 증언을 한 사람에게 홍씨 집안에 그런 사람이 있는 게 부끄럽다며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대통령이 싹 다 잡아들여라고 말했다. 방첩사를 도와 체포하라고 직접 지시했다. 이 폭탄 발언을 한 사람은 바로 홍장원 전 국가정보원 1차장. 그런데 이걸 들은 홍준표 참을 수 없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대통령이 그런 걸 몰랐겠나? 홍씨 집안에 이런 사람이 있는 게 부끄럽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격분했습니다. 비상계엄은 군과 경찰이 실행하는 것인데 국정원 1차장이 개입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수사, 체포 권한도 없는 국정원 1차장에게 대통령이 전화를 걸어 싹 다 잡아들여라고 했다고? 말이 되나? 국방부 장관 인사도 엉망이었는데 국정원 인사까지 이렇게 했으니 어처구니가 없다. 홍준표는 홍장원의 증언은 말도 안 되는 거짓이라며 그의 말에 논리적으로 반박했습니다. 그렇다면 윤 대통령 측의 입장은 어떨까요? 체포 지시? 절대 그런 적 없다. 간첩 잡아들이는 것을 도우라고 했을 뿐이다. 대통령 측은 홍장원의 발언이 왜곡되었다고 주장합니다. 계엄과는 상관없이 방첩사가 간첩 수사를 잘하도록 도와주라고 한 것뿐. 설사 계엄과 관련된 지시가 있었다 해도 기관장인 국정원장에게 직접 했을 것. 즉, 대통령 측은 체포 지시는 전혀 없었으며 홍장원의 증언이 과장됐다고 반박하는 것. 홍장원의 증언은 사실일까요? 아니면 홍준표의 말처럼 터무니없는 거짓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대통령 체포 지시설 믿으시나요? 아니면 거짓 증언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팩트 전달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